자, 민기님 계정 오랜만에 들어왔는데, 아, 역시 이쁘다. 왕국구미 퀄리티 자체가 장난이 아니죠? 야, 이걸 이렇게 놓으니까 되게 잘 어울리구나. 오, 오른쪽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자, 일단은 자, 20만 개 12,000 크리스탈 남기고 전부 다 20만 개 뽑기 가고, 그리고 원하시는 건 퓨어바닐라 플러스 벨벳케이크 5성. 지금 쿠키 상태를 보면 퓨어바닐라 한 번 나오면은 4성이거든요. 퓨어바닐라 4성 도전. 그리고 말렙이 12개 있으십니다. 벨벳케이크는 일단 하나는 뽑혀져 있는 상태. 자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뽑기는 스킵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20만 개, 10만 개 이상 다 스킵으로 진행할게요. 일단 뽑고 시작할게요. 아이고야, 칠리 말리지 좋고요. 깔끔하게. 오, 야, 뭐야, 단뽑 이렇게 잘 나왔어? 아, 여러분들 진짜 피바 떠야 돼요. 자, 바로 출발 갑니다. 자, 스타트 깔끔하죠? 영원속도 어마무시하고 출발. 아, 피바야 진짜 하나만 뜨자. 야, 근데 되게 잘 나온다? 이거 봐, 논란 있더만. 신규 쿠키 엄청 안 나온다고 막 그런 말 있던데 잘 나오는데? 자, 쭉쭉 가봅시다. 까마귀. 아, 퓨바 부탁이에요, 제발. 야, 신고 잘 나오는데요? 악마 좋고 우성 찍고도 네, 쭉쭉 갔고요. 악마도 좋고요. 퓨바 하나만 주세요. 사성 찍게. 버섯 먹어.
먹을래?
아, 부탁입니다. 야, 세 조각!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조각. 세 조각씩 5번만 나오자. 완품 안 줘도 좋아. 세 개씩 5개만. 하, 한 걸음 한 걸음. 근데 왜 이렇게 되게, 되게 잘 나온다? 벨벳 케이크 왜 이렇게 잘 나와요? 야, 쭉쭉 나온다. 아, 벨벳 케이크 이렇게까지 난 안 나왔는데. 자, 호밀도 좋고요. 아, 퓨바야 부탁이에요 진짜. 악마 좋고. 야, 5성 금방 찍겠는데? 오케이. 야, 밑에 꽉 채운 것 봐, 완품. 야, 야, 두 개 아주 쌍으로 잘 나와. 야, 핵이다. 세 개? 아, 제발. 아, 간절해요. 퓨바. 퓨바. 그래, 그래, 두 조각. 앞으로 13조각만 힘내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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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조금만 힘내. 아, 에스프레소. 일단 얘 다 만렙 찍었는데 이거 고급으로 갈까요? 보면은 다 5성 찍었죠, 이거? 편한 대로요. 알겠습니다. 고급으로 갈게요. 무화과도 하나 나오면은 5성이네요. 아, 부탁이에요. 퓨어바닐라 하나만.
아, 무화과 좋아, 좋아, 좋아. 15개. 아, 퓨바 하나만. 아, 그래. 에픽 잘 나온 거 좋은데. 와, 무화과 5성 축하드립니다. 아이고, 운 좋게 또 무화과는 5성 다 채우셨고요. 아, 이제 퓨어바일라만 나오면 된다고요. 와, 무슨 왕품 이렇게 많아. 아, 자, 마지막. 아, 퓨바는 결국 안 나왔다. 아, 민기님 결국엔 나오지는 않았는데 조각만 5조각 퓨바 나왔네요. 일단은 무화과 5성, 벨벳케이크 5성. 아, 보물 뽑기요? 알겠습니다. 보물 뽑기까지. 이거 전부 다 바꿀까요? 아, 오케이. 전부 다 시원하게 바꿔서 진행할게요. 갑니다. 자, 일단은 이번에 나온 신규 보물 지금 몇 렙이시지? 자, 이거 마법 망토가 정말 좋거든요. 이거 뽑으러 갑니다. 자, 5 뽑으러 진행할게요. 잠깐만, 나왔나? 야, 또 시작됐다. 무공비 또 시작됐어 이거. 자, 횃불. 야, 일단 하나 나왔어요. 마법 망토 하나. Good. 두 개 좋아. Good, good, good. 아, 근데 저거 맞죠? 두 개. 쭉쭉 나와라. 오, 야, 잘 나와. 야, 이거 타이밍이다. 민기님, 제가 이 타이밍을 노려서 핵으로 잘 뽑아드릴게요. 신보를 지금 노려야 돼요. 1%로 동일하게 나오긴 하는데 나머지 에픽 보물은 다 전부 다 만렙이셔서. 시작됐다. 무공비. 아이구야, 이건 뭐야? 또 시작됐어. 이거 무공비 나는 좀 뭔가 있나봐. 아, 혹시 무공비 뽑고 싶으신 분? 네, 저한테 연락주세요. 저 그냥 무공비 주구장창 뽑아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툭 하면 무공비 나와. 오케이, 신보. 야, 좋아요. 4개째인가 여러분들? 아주 잘 나와. 또 시작됐어. 여봐, 여봐, 여봐. 자, 무공비 뽑고 싶으신 분, 거의 제가 핵 금손이거든요. 자, 신보 위주로.
쭉쭉.
자, 나올 때 됐지 이젠. 아이구야. 야, 이 토 나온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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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다 돈에 관련된 거. 갑자기 안 나오기 시작했고.
아, 이거 커버만.
커먼만 주구장창 나와. 야, 흐름 끊겼어. 아, 진짜 흐름은 제대로 끊겼어. 아까 좋았는데. 다시.
아, 또 무공비 시작. 자, 신보 좋고요. 아, 무공비야, 좀 그만 좀 나와. 왜 이렇게 따라다녀. 오케이. Good! 야, 근데 여러분들 진짜 무공비 잘 나오지 않아요?
무공비급 다음에 맡겨야겠네요. 여기가 맛집이구먼.
아, 여기 맛집 맞습니다. 무공비 주구장창 나오는 곳이에요. 너무 많이 나와서 스트레스가 나오는 약간 그런 곳입니다. 저 아까 본계정 18개 나왔어요. 보물 뽑기 900개인가 몇 개 하는데 18개 뽑았습니다. 무공비. 자, 신보 좋고. 주구장창 나와. 주구장창. 신보 좋고. 여기가 그 무공비 맛집 바로 그 장소예요. 야, 무공비 또 나왔고요. 아, 신보는 좋고. 무공비 또 나왔어. 참나.
자, 무공비가 문제가 아니라 신보. 오케이.
아니, 이거 진짜 내가 볼 때 뭔 문제가 있나? 아니, 이게 뭔가 터가 있나? 하다 하다 이제 쌍으로 나오네? 신보 좋고. 아니, 괜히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이거 봐요. 이게 확률 자체가 비정상적이야. 아, 여러분들 무공비 나는 말렙 아니다. 저한테 맡겨주세요. 지금 미친 확률을 자랑합니다. 자, 신보 또 뽑았고. 자, 신보 쭉쭉 뽑아볼게요. 무공비 또 나왔고. 아니, 근데 무공비 약간 진짜 확률 상향된 거 아니야? 이렇게까지 원래 잘 안 나왔는데. 자, 신보 나와라. 와, 무공비 진짜. 이거 무공비 몇 개 나왔는지 센 분 있나요? 내가 볼 때 한 열 몇 개씩 나왔는데.
오케이.
쭉쭉 더 뽑아봅시다. 하, 진짜. 아, 진짜 옛날 그 점액 나오는 급으로 많이 나오네. 옛날에는 요 점액 있죠? 점액이 저렇게 주구장창 나왔거든요? 야, 이거 무공비 여태까지 한 몇 개 나왔죠? 진짜? 와. 자, 신보야 나와라. 근데 확실히 신보가 또 나왔고요. 무공비 맛집이야.
그래도 얘는 잘 나오네요. 아, 신보 하나만 나와라. 야, 얘 왜 이렇게 잘 나와요? 오케이, 나왔습니다. 또 이거 신보 시작할 때 원래 몇 개로 무공비 또 나왔고, 이거 무공비 한 20개 나왔나요, 여러분들? 오, 신보 또 나왔어요. 근데 보물 진짜 잘 나왔어. 볼게요. 진짜 무공비가 지긋지긋하다고 표현할 수 있는 경우가 원래 잘 없는데 오늘 딱 표현할 수 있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이렇게, 자, 이렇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많이 뽑았어요. 아, 무공비나 20개 뽑았고요. 자, 일단 민키님 뽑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